역삼각형 얼굴에 속하려면은 무엇보다도 광대가 튀어나온 느낌이 없어야 돼요. 뉴진스 민지씨라든지 장원영씨 그리고 고윤정씨 같은 경우에는 역삼각형 얼굴에 속하는 얼굴이에요. 내 얼굴이 이제 전체적으로 좀 튀어나온 느낌이 없다. 광대뼈라던가 사각턱, 턱도 좀 둥근 느낌이고 살짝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이다. 대부분 원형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찾아봤을 때 이제 김다미 씨 같은 경우에 원형 얼굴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고, 가운데 얼굴이 아래 얼굴에 비해서 길다 이러면은 직사각형 얼굴이에요. 직사각형, 좀 중안면부가 긴 얼굴은 있지의 채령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런 느낌이 있고, 속눈썹에서 코끝, 그리고 코끝에서 턱선 이렇게 재서 1대1의 비율이다, 1대1하고 이제 비율이 좀 비슷하다 라고 하면 이제 오각형 얼굴이고, 오각형 얼굴은 김태리 씨 같은 경우에는 오각형 얼굴에 속해요.